이렇게 만들고서 <laughs> 왜 이렇게 팔을 찢으세요?
아, 너무 귀여운데요?
<laughs> 이렇게 잡고서 스크류를 머리를 <laughs> 돌려주시면 머리가 돌아가면서 행복한 우리 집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아이템과 소품들을 제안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판교점 리빙 담당 나이준이라고 합니다.
어, 머리가 돌아가서 잔인해요. 안녕하세요. 현대백화점 압구정 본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나이준 주임 지인 남소희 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마음이 놓입니다. <laughs> 네, 오늘 남소희 주임이 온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특별하게 좀 한상을 차려봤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친구들과 함께 편하게 즐길 수 있는 홈 와인 다이닝 테이블입니다.
홈파티 좀 해봤어요?
홈파티라고 하면 뭔가 다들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간단한 소품만으로도 분위기를 낼 수 있다는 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디자인이 독특한 제품을 원해요.
그래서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게 이탈리아의 생활용품 브랜드 알레시에서 만든 이 와인 오프너입니다. 일단은 이탈리아의 디자인 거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알렉산드로 멘디니가 천구백구십삼 년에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출시를 했고요. 그때 당시 본인의 여자친구였던 발레리나 안나 질리를 형상화해서 이렇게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발레를 하거나 아니면 약간 뭐 기지개를 켜는 모습을 보면서 좀 이렇게 디자인을 만들었다고 하고요. 이렇게 만들고서 <laughs> 왜 이렇게 팔을 찢으세요?
아, 너무 귀여운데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이 워낙에 인기를 끌다 보니까 이제 이 안나 G 말고 알렉산드로 M이라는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본인을 오마주해서 이렇게 만든 제품이고요.
그럼 이거는 자화상으로 볼 수 있고 이건 여자친구를 형상한 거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커플 오프너라고 볼 수 있고요.
그냥 식탁 위에 이렇게 세워만 놓아도 뭔가 기분 전환이 되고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새 선물하시는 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주인님이 이 오프너를 이용해서 와인을 따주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머리를 누르게 되면 이제 팔이 올라가게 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잡고서 스크류를 머리를 <laughs> 돌려주시면 머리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팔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머리가 돌아가서 잔인해요. 오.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고 팔을 병 좀 잡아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팔을 내려주시면 코르크가 따라서 올라오게 됩니다.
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가볍게 따실 수 있는 그런 오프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되게 와인 따는 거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뭔가 재밌는 요소로 팔도 올라가고 굉장히 쉽게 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다른 디자인은 없나요? 저거 말고?
다양하게 컬러를 좀 매장에서 고객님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고요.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양한 컬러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이 컬러들을 이제 조합을 해서 본인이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선물하실 때 뭐 집들이 아니면 뭐 친구 집에 놀러 갈 때 선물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저랑 닮지 않았나요? 되게 애정이 가는 그런 오프너인데 <laughs> 저도 이거 하나 집에 가는 길에 구매해야 될 것 같습니다.
헤어스타일이 약간 <laughs> 닮은 것 같은데.
너무 귀엽고 요리하는 공간이라든지 거기에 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은 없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 터키에서 만든 누드글라스라는 잔입니다. 이렇게 와인잔도 있고요. 이런 약간 위스키를 마실 수 있는 언더락 잔도 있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뭐 만 원대, 이만 원대 이런 잔들을 충분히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기능성 있는 좋은 크리스탈 제품을 소개를 하게 되었고, 제가 특별히 decanter도 같이 좀 준비를 했는데, 네.
저는 와알못이어서 decanter는 처음 듣는데 혹시 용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좀 저렴한 와인들을 구매를 하시면 이제 보존제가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산화황이라는 보존제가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안 좋은 냄새가 난다거나 아니면 숙취가 더 있다거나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용하시는 법은 되게 간단해요. 그래서 이거 뚜껑을 내리고 그래서 와인병을 든 다음에 이렇게 이거를 사십오 도로 기울여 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와인을 따르실 때 보면 침전물들이 좀 많이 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와인을 따를 때는 뭐 앞에다가 밑에다가 촛불을 놓고 그럼 이제 병 목 안에가 좀 잘 보이겠죠. 그래서 와인을 따르면서 침전물들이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를 봤다고 하는데 사실 뭐 촛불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스마트폰입니다. 그래서 이제 후레쉬를 켜신 다음에 이제 따르면서 이렇게 병 목 밑에를 보시면 침전물들이 내려가는지 안 내려가는지를 좀 쉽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사십오 도로 기울여서 천천히 잘 따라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decanter 안에서 좀 산소랑 접촉하는 면이 넓어지기 때문에 뭐 아까 말씀드린 이산화황이라든지 안 좋은 성분들이 좀 날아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잔 따라 드릴까요?
네, 따라주세요, 주임님.
네. 그래서 따르실 때도 그냥 이렇게 병 목을 잡고 따르셔도 괜찮고요.
이게 와인병에서 직접 따르는 거랑은 또 되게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뭔가 더 분위기가 나네요.
그래서 제가 너무 조금 따른 것 같아서 저도 한 잔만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보시면 가격대는 decanter 같은 경우는 십만 원 초반대로 저희 현대백화점 HBYH 편집샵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한 잔 할까요?
한 잔.
네. 긴장을 풀기 위해서.
네. <laughs>
<laughs> 네.
디자인이 예쁜데 오래 유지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제 이 호랑이 cutlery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스푼이 있고요. 이렇게 나이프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포크까지 해서 식사 때 쓸 수 있는 세트가 있고, 이제 디저트용으로 쓸 수 있는 이런 작은 상품들도 있습니다. 보시면 이거는 이제 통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아름다운 광택이 포인트라고 보실 수 있고, 이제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이제 구매를 하실 때 따로 원하는 문구를 engraving 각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이프에 보시면 제가 소희주임님을 위해서
어머, 지금 발견했습니다. 나이프에.
이니셜을 <laughs>
감동이에요, 주임님. 저를 위해서 각인까지? 각인을 해서 받으면 더 스페셜하고 뭔가 내 거, 나만의 거라는 느낌이 있으니까 가져가도 되죠?
네.
<laughs> 그러면 이걸로 한번 먹어볼까요, 주임님?
네.
사실 와인만 먹으면 섭하잖아요. 전 항상 이렇게 음식과 같이 먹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포크랑 나이프를 이렇게 내려놨을 때 한번 내려놔 보시겠어요?
음.
방금 아마 보셨을진 모르겠지만 나이프를 이렇게 딱 툭 내려놨을 때 약간 옆으로 놔도 이게 딱 놨을 때 좀 가운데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 약간 테이블이랑 조금 거리가 떨어져 있어요.
어. 어.
그래서 이제 혹자들은 이거를 가지고 unpacked cutlery라고도 하는데 뭐 테이블과 거리두기라는 의미에서.
이건 툭 놔도 테이블 매트나 이렇게 묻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신기한 것 같아요. 무게감이 여기 밑에 쏠려서 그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원산지가 어디인가요? 하는 질문입니다.
원산지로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제 프랑스의 이제 가장 대표적인 주물 cookware 브랜드인 스타우브의 베이비웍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스타우브라고 이렇게 문구가 손잡이에 새겨져 있고요. 블랙이 가장 요새 좀 유명한, 좀 잘 나가는 그런 뭐 베스트셀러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되게 로고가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혹시 아세요, 주임님?
이거는 황새인데요. 이제 그 황새가 뭔가 다산 그리고 뭐 행운의 상징 약간 이런 의미가 있어서 이제 알자스 지방에서는 황새를 굉장히 마스코트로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스타우브 역시 그 황새를 이제 심벌로 이렇게 좀 그려 넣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의미가 있는 그런 로고네요.
네.
음.
이게 이제 밑에 보시면 도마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이렇게 자석으로도 붙일 수 있고요.
어.
이제 이 무게만 보시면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통 오백 밀리리터 뭐 생수병 한 두 개, 세 개 정도? 이 상품 같은 경우는 되게 가볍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 초대했을 때 뭔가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주로 이걸 이용해서 먹을 수 있는 요리가 뭐가 있어요, 주임님?
가장 유명한 게 계란찜이거든요. 유리 뚜껑이기 때문에 안에가 과연 이게 타고 있는지 안 타고 있는지 얼마나 익고 있는지까지 좀 다 보실 수 있고, browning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뭔가 먹음직스러운 갈색을 내는데 가장 좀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새 유명한 뭐 감바스 뭐 이런 것도 여기다가 담아서 이제 손님상에 내놓으면 굉장히 좀 분위기 있게 테이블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혼 선물 제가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거 딱 남편이랑 딱 두 개 선물해주면 분위기 있게 집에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플레이팅을 잘 못하는데 예쁜 플레이팅 팁 좀 알려주세요 라는 질문이에요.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좀 플레이팅 노하우를 좀 제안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좀 이렇게 디저트를 저희가 차려봤고요. 드시기 전에 또 한 잔 이렇게 하고 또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네.
짠하고
저희가 상당히 불편한 <laughs> 사이였네요.
보면은 도마 위에 이렇게 저희가 와인이랑 잘 어울리는 디저트를 놨고 딱 봐도 나무 도마인데 이게 무슨 나무예요, 주임님?
어, 네, 일단은 브랜드는 아르벨이라는 브랜드의 이제 캄포 도마고요. 캄포 로레 나무로 만들어졌는데 원목을 잘 건조를 해서 이렇게 쉐입이 약간 이렇게 라운드가 되게 가공을 해가지고, 나무라고 하면 보통 뭐 약간 갈라지거나 휘거나 뭐 뒤틀리거나 약간 이런 걱정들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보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코넛 오일이나 아니면 약간 식물성 오일 같은 걸 좀 발라가지고, 뭐 예를 들면 저도 한번 해봤었는데 김치를 올리고 썰어도 김치물이 배지가 않습니다.
정말요?
네.
나무 도마가 가능하다고요, 그게?
<laughs> 조금 빨리 <laughs> 이게 세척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음식물이 굉장히 좀 배는 속도가 늦고 뭐 산패도 굉장히 늦기 때문에 도마로서도 굉장히 훌륭한 뭐 그런 기능을 하고 있는데, 좀 플레이트로서 좀 심미적으로 어떻게 더 쓸 수 있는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집에 나무 도마 굉장히 많은데 되게 갈라지고 막 색깔도 많이 변하고 해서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 관리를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주임님?
집에서 사용하실 때는 오일을 발라서 좀 햇빛 안 드시는 그런 곳에 보관하시면 굉장히 좀 오랫동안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손잡이도 굉장히 잡기 편하게 되어 있어서 주방에서 이렇게 와인이랑 같이 들고 나와서 함께 디저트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인체공학적으로 <laughs> 설계가 됐고요.
그러네요. 딱 손잡이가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플레이팅을 하실 때 이제 뭐 어떻게 놔야 될까라고 많이 좀 고민을 하실 텐데, 그냥 고민을 안 하셔도 되고요. 와인 안주로 삼기 좋은 것들은 어떻게 놔야 된다는 규칙은 없습니다. 그냥 툭툭 올려놓으시면 그 자체로 굉장히 하나의 훌륭한 손님 맞이 플레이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저트가 도마빨을 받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홍보를 하실 시간을 드릴게요. 십오 초입니다. 시작!
제가 먼저 하면 되나요? 네, 일단은
포함되어 있으면 빨리 하세요.
빨리!
네, 이번에 저희 백화점에 새로 직매입을 해서 제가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많이 누드 글라스 사랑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른 이런 오프너나 <laughs> 도마 같은 상품도 많이 찾아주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방해하기, 방해하기.